자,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닮은 도형의 선분의 길이에 대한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봐주십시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닮은 도형의 선분의 길이, 이 길이에 대한 문제를 여섯 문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 그림을 보고 x의 값을 구하라. 그림은 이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이 직각부터 수선을 내립니다. 이때 삼, 십이 이 조건 하에서 x 이 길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예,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린 이 도형은 이 직각삼각형하고 이 직각삼각형하고 전체 이 직각삼각형은 닮은 도형이 되겠습니다. 이미 배웠습니다. 그것을 이용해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이 길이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하고 이 직각삼각형의 닮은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비를 세웁니다. 비례식은 이 작은 직각삼각형, 이 직각을 긴 두 변, 삼 대 x는 이 직각삼각형, 이 직각을 긴 변 x 대 십이, 다시 한번 삼 대 x는 x 대 십이, 이런 비례식이 나옵니다. 즉, 이 두 개의 삼각형 닮은 도형이기 때문에 삼 대 x는 x 대 십이, 여기부터 x의 제곱은 삼십육, 풀면은 x는 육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두 번째, 이 그림을 보면서 x의 값을 구하라. 조건은 이거 다 평행입니다. 예, 화살표로 표시하는데 이거 다 평행입니다. 평행이고 이 길이가 팔, 이 길이 십이입니다. 이때 이 x의 길이를 구하라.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마주보는 이 두 삼각형은 닮은 도형입니다. 때문에 닮은 도형이기 때문에 닮은 비가 팔 대 십이 약분해가지고 이 대 삼입니다. 즉 여기 이 대 삼, 여기 씁니다. 비를 이, 아, 미안하다. 이 대 삼, 이렇게 써놓고 다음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이거 평행이기 때문에 닮은 도형이 되겠습니다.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그래서 비례식을 세웁니다. 이 작은 삼각형부터 삼 대 엑스는 오 대 팔 이렇게 비례식을 세웁시다. 즉 삼 대 엑스는 오 대 팔, 오 엑스 이퀄 이십사, 즉 엑스는 오분의 이십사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 마주보는 삼각형, 닮은 삼각형인데 이것을 B를 생각해가지고 B를 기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거다 이렇게 식을 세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도 이 그림을 보고 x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조건은 십오, 팔, 십오 이 조건 하에서 x의 이 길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에, 닮은 삼각형이 있습니다. 어딘가 보입니까? 이 삼각형하고 전체 이 삼각형 닮은 삼각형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 각을 공통각으로 보고 이 각을 낀 두 변 작은 곳을 보면은 십 대 오, 이 대 일이지요. 크게 보면은 이 긴 각은 이 큰 삼각형에서 이 각을 낀 두 변은 이거 대 이거죠. 이거 이십 대 십, 비로 말하면 이 대 일이죠. 작은 것도 이 대 일입니다. 따라서 두 변과 두 변의 비가 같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닮은 삼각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이 x를 구하기 위해서는 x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에서 팔하고 x가 대응합니다. 팔하고 x가 대응하기 때문에 잘 봐주십시오. 식을 세웁니다. 작은 삼각형 오 대 팔 이렇게 가져오면 이 큰 삼각형 제일 작은 길이 이거 십이죠. 십 대 x. 다시 한번 이 삼각형 제일 에, 작은 변의 길이가 이거 오죠. 오 대 팔은 십 대 x 이렇게 쓰였습니다.
오 대 팔은 십 대 X. X 계산하면은 오 엑스 이퀄 팔십으로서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대응하는 변의 비를 생각하면 오에 대응하는 것이 십이고 팔에 대응하는 것이 X, 오 대 십 이퀄 팔 대 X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이 그림을 보고 X의 값을 구하라. 조건은 이거 평행입니다. 이 화살표, 이 화살표, 이 평행이고 이것도 평행입니다. 이 두 개는 평행입니다. 칠, 삼, 평행, 평행, 또 이거 평행, 평행이고 칠, 삼을 이용해 가지고 이 길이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닮은 삼각형보다도 평행선, 이 평행선을 이용해 가지고 풀어봅니다. 잘 봐주십시오. 우선 이것이 평행이기 때문에 B는 이거 칠, 삼인데 B로 말하면 칠 대 삼이죠. 여기는 정확한 길이는 모르겠지만도 칠 대 삼입니다. 이 평행선에 의해서 칠 대 삼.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 보면은 이거 평행이기 때문에 이 B가 그냥 돌아가죠. 칠 대 삼. 잘 봐주시오. 이거 칠 대 삼 이렇게 할 수 있죠. 감춰놓으면 이거 평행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에서 평행선에 의해서 이 B가 그냥 돌아가죠. 칠 대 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X의 길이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길이가 칠입니다. 이 길이 칠, 이 칠을 칠 대 삼으로 나눈 칠 부분이 X의 길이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되죠. 지금 칠 곱하기 십분의 칠 이렇게 되죠. X는 칠 곱하기 십분의 칠 계산하면은 X의 값은 십분의 사십구, 소수로서 사 점 구를 해도 괜찮습니다. 십분의 사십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 x의 값을 구하라. 조건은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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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변이 평행입니다. 그리고 사, 이, 엑스, 오, 이 x를 구하라. 사, 이, 오, 육, 이 조건을 해서 이 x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세 변이 평행일 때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 점부터 이 변의 평행으로 하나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평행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여기 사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지요. 여기도 사이지요. X를 구하는데 이, 이 부분, 이 작은 부분, 이 부분이 길이 알면은 이 길이하고 사를 합하면은 X이죠. 자, 그러면 이 길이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B를 세웁니다. 이 길을 일단 A를 하겠습니다. 이 길이 A입니다. A를 하면은 이런 식이 생기, 생기지요. 이 대 A는 이 대, 이 대 A는 칠 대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는 육부터 사를 빼면 이지요. 따라서 이 대 A는 칠 대 이다. A를 계산하면 칠분의 사. 여기 칠분의 사입니다. 따라서 X는 사에다가 칠분의 사를 합하면 되지요. 따라서 X의 값은 칠분의 삼십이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문제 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도 이 그림을 보고 X의 값을 구하라. 이것도 이거 평행, 평행, 평행 이 조건 하에서 팔, 팔, 사, 십 이 부분의 길이를 구하라. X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직접 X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 이 길이를 구하고 이 길이를 구하고 뺍, 뺍니다. 이 길이부터 이 길이를 뺍니다. 그러면 우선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는가? 이거 A를 합시다. 그러면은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닮은 도형이기 때문에 이런 비례식이 나옵니다. 사 대 A는 십이 대 팔, 사 대 A는 십이 대 팔, 여기부터 A는 삼분의 팔, 이거 삼분의 팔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를 좀 B를 합시다. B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도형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이 나옵니다. 팔 대 B는 십이 대 십, 팔 대 B는 십이 대 십, 여기부터 B는 삼분의 이십. 따라서 X는 B부터 A를 빼면 되기 때문에 삼분의 이십부터 삼분의 팔을 뺍니다. 그럼 삼분의 십이, 삼분의 십이는 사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오늘은 에, 기본적인 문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에, 반드시 복습을 해가지고 풀 수 있도록 해놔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이만하겠습니다.